안녕하세요. 만드신 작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치팀의 이승주이고 작품 제목은 닌텐도 스위치 3D 프린터에 나오다입니다. 작품 주제는 닌텐도 스위치이고 이 작품을 만들게 된 동기는 집에서 닌텐도 스위치를 사달라고 아무리 떼썼는데 안 돼서 대신 닌텐도 스위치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스위치를 만드는 방법은 틴커캐드에 들어가서 블럭으로 정사각형 블럭을 가로 120, 세로 20, 높이 45로 맞추고 원형 지붕을 가로 18로 맞추고 세로 20으로 맞추고 높이를 45로 한다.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이미지를 보고 원형 지붕 옆면에 버튼 등 조종기를 설치한다. 그리고 직사각형 블루지에 닌텐도 스위치라고 썼다. 작품 소개. 게임은 못하지만 게임할 수 있는 흉내를 낼 수 있고 스위치는 버튼, 조종기 위치가 서로 다르다. 스위치에 스위치라고 영어로 쓰여 있다. 세상에 단 하나! 그리고 이 작품을 만들고 난 후의 느낌은 실제로 가지지 못한 걸 틴커캐드로 만들고 나니 재미있고 힘들었지만 보람차고 뿌듯한 것 같았다.
다.